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송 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해서 한번 뭐 정보를 드리자, 드리고자 영상을 이렇게 찍습니다. 저희 둘 다 공인중개사입니다. 같은 사무실에 일을 하고 있고, 여기는 송 소장님, 저는 김 소장. 뭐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와 시험 공부 기간, 그리고 혹시나 모를 꿀팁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일단 송 소장님, 인강으로 공부했습니까?
네.
아니면 학원을 다녔습니까?
아, 저 학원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좀 의지박약이라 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인강을 하면은 싸긴 싼데 잘 안 나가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학원을 가게 되면은 또 옆에 사람들이 막 열심히 하고 있으면 나도 뭔가 쫑기고 또 같이 나가야 되고 하니까 또 효율적이, 예, 동기부여가 잘 되고.
맞아, 맞아. 네. 또 동기부여가 또 잘 되고, 그리고 사람이 옆에서 한- 예를 들어서 뭐 공부하다가 처음에 혼자만 이제 모의고사를 풀고 혼자만 점수 매기고 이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 시기에 어느 점수가 나온지도 모르고 그냥 뭔가 딱 합격점이 나오니까 그냥 안주할 수도 있는데, 제가 다닐 때 어땠냐면은 어떤 나이가 최고령이신, 그러니까 학원 내에서 최고령이신 할머니가 계셨는데 민법을 막 두 개 틀리고 이래요.
음, 나 학구파다.
하나 틀리고 이래요. 어, 어.
어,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대단하다.
근데 그거 솔직히 힘들거든요.
너무 힘, 민법 진짜 어려워요.
아무리 아무리 민법 선생님 정도 돼야지 그 정도 되거든요.
맞다, 그거는.
했는데 그런 걸 보고 와, 이- 내가 이, 이 띄엄띄엄 할 게 아니구나.
음, 띄엄띄엄 보면 안 되지.
약간 예, 그러니까
그 이거는 맞는 말인 게, 저는 인강으로 했습니다. 인강으로 해서 요즘처럼 뭐 에듀윌 이런 게 아니고 엄청 싼 인강이 있었어요. 학원 인강인데 녹화해 놓은 인강이라서 거의 사십만 원도 안 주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학원을 가서 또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서로 서로 학원생들끼리 얻을 수 있는 정보, 뭐 요 과목은 요 선생님이 너무 못 가르치니까 다른 단과를 듣는 게 낫다. 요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 네. 학원 금액은 얼마 정도 하던가요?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게 갈 때 일 년치 한꺼번에 결제했었거든요. 저 그러니까 제가 이 년 했는데 처음에 일, 이 차 하고 두 번째 이제 일 차만 돼가지고 두 번째는 이 차만 하고 일, 이 차 동시에 했을 때도 한 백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일, 이 차 동시에? 네. 음, 백만 원 정도. 근데 저도, 저도 이제 공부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일 차를 한 육, 칠 개월 공부하고, 저는 무조건 나눠서 했습니다. 일하면서 해서 가지고, 그 다음 이 차는 일 년 공부했습니다. 혹시 그 과목 중에 어려웠던 과목?
일 차에서는 저는 민법이 어려웠고 이 차에서는 공법이랑 나중에 공부하다 보니까 그 이제 공시법에서도 저는 세법이 좀 어렵더라고요.
똑같네요. 음, 아, 내랑 똑같네요. 저도 일 차에서는 <laughs> 민법, 이 차에서는 공법, 공법을 과락을 겨우 면해서 합격을 했거든요.
음,
진짜 어렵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차부터는 제가 학원 특강을 몇 번 나갔는데 일 차는 인강만 듣다가 나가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공법 선생님이 좀 못 가르친다.
네.
그래서 그 학원의 사람들은 다 공법은 다른 걸 듣고 있더라고요.
음, 아, 요, 요거 <laughs> 제가 들었던 공부 선생님 홍보해도 됩니까?
어, 누굽니까?
저희 그 랜드 하나에 진창환 교수님이라고 진창환, 예, 우리 창화의 형님 짱, 짱 재밌어요.
진창완, 환, 환 교수님, 창화 형님 잘 가르칩니다. 어, 짱이다. 어,
그리고 사투리 부산 사투리 구수하게 쓰시면서 그냥 진짜 재밌어요.
네,
그래가지고 좀 더 어려운 과목 사람이 이게 공부 안 하게 되는 것도 있잖아요. 공부하다 보면 아 보기 싫고 어려우니까 점수 안 나오고 꼴보기 싫고 한데 그래도 선생님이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막 이해시킬 때도 뭐 좀 많이 도와주시고 이래가지고 저는 공법은 좀 재밌게 공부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단 그 재밌어야 됩니다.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지루한 거야, 이 사람은. 어, 그리고 혹시 뭐 그때 들어보니까 한 과목은 거의 아예 안 봤다던데, 책을.
아, 맞다. 아, 저, 저는 이게 또 다른 게 등기법이 어렵잖아요. 제가 등기법 방금 어렵다고 말 안 했던 게 저 등기법 책을 안 폈어요.
등기법을 아예 공부를 안 했답니다.
예, 저는 그러니까 합격을 열, 제 기억에 예, 공시세법인데
등기법이 한 열 문제 나옵니까? 공시, 공시세법에 나오는 거죠, 등기법이. 이 차에 있는 공시세법에 나오는 과목인데,
지적법 열두 개, 등기법 열두 개, 아마 세법이 열여섯 개였을 거예요.
그럼 등기법은 한 번으로 찍었습니까?
그래가지고 한 번, 아니 한 문제 풀고 한 문제는 그 후고 맞았어요.
한 문제 풀고, 푼 거는 또 맞았나? 오,
그러니까 한 문제가 왜 풀었냐면은 일 년 전에 민법 공부했던 게 그냥 기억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한 문제 풀고 나머지 열한 문제를 한 번으로 밀어가지고 거기서 세 개인가 맞았어요.
그건 뭐 괜찮네요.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공부한 사람이랑 저랑 똑같이 맞았던데.
그 이게 여러분 <laughs> 이게 공인중개사도 지금 상대평가를 아직 안 바뀌었죠.
어. 아예 안 바뀌어요.
그냥 뭐 일단은 절대평가기 때문에 육십 점에 맞춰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뭐 백 점 맞는다고 중개를 더 잘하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백 점 한다고 뭐 상 주는 것도 아니고 그, 그 제가 봤을 때 제일 멍청한 짓이 막 팔십 점, 구십 점 목표, 그러니까 물론 목표로는 공부할 수 있는데 그거 막 진짜 나올 때까지 공부하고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좀 힘 빠지는 짓이에요.
자격증만 따기만 하, 자격증 따기만 하면 돼.
그거 한다고 중개 잘하는 것도 아니고 또 실무 나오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그걸 다 겪어봐야 되고 그 제가 봤을 때는 딱 육십 점 맞춰서 합격하시는 분이 제일 공부 정확하게 하신 거예요.
어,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제일 잘하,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떻게 보면은 공대 출신
공대 출신이잖아요. 일 차의 그 학개론에 수학 문제가 몇 개 나오지 않습니까?
한 열 문제 나오죠.
다 풀었죠, 그러면은.
한 문제가 저는 제가 했을 때 한 문제가 제가 방정식을 잘못 세웠는지 모르겠는데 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제 숫자 계산이라는 게 십진법이기 때문에 좀 대충 때려 맞춰가지고 이 숫자 나올 수 없는 건 제꾸고 계산을 해가지고 나올 것만 딱 골라가지고 그 중에서 하나 찍었는데 그것도 맞췄을 거예요, 아마.
음,
제 기억에는 맞췄을
아, 그러니까 저도 공대 출신입니다. 저도 전기기사도 있고, 그래서 개론 수학 문제는 다 풀었어요. 근데 보니까 아주머니들이 숫자만 나오면 그냥 찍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조금만 공부해도 풀 수 있으니까 그 계산 비율이 좀 높습니다. 계산 문제 비율이.
열 문제 정도 나와요.
예, 그래서 그거를 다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수학에 조금 뭐 도 같으신 분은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굳이 다 넘기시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의고사는 많이 쳐봤습니까?
저는 이제 스타일이 어떻게 했냐면은 딱 그 우리 저희 학교 다닐 때 이제 그 수능 칠 때 어떤 그, 그 공부 방식이라 해야 되나? 우리나라의 주입식 공부 방식이라 해야 되나? 그게 찌들어 있어가지고 제가 뭐 막 연구도 연구지만은 그런 걸 떠나가지고 이제 공부할 때 어떻게 해야지 제일 효율이 좋았냐면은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아주머니들 보면은 계속 이론만 봐.
음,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이론책만 펴놓고 있어. 저는 이론책은 한 팔월 달, 칠월, 아니 팔월 달까지도 안 본다. 저, 저는 그때 한 유월 달, 칠월 달까지 보고 팔월 달부터는 이제 그 한번 모의고사를 쳐보고 그 뭐라 해야 되노? 제가 부족했던 그 예를 들어서 공법은 앞에 뭐 국계법, 그다음에 뭐 정비법, 뭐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게 있잖아요.
기억도 안 나. 네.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이제 막 국계법 열두 문제거든요. 국계법 열두 문제 중에 뭐 몇 문제 맞았고 그거를 저는 항상 다 그걸 했었어요.
음, 아, 분석을 했네.
정비법은 뭐 여섯 문제 중에 몇 문제 맞았다. 예, 그걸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제일 부족한 퍼센테이지가 제일 부족한 과목을 한 칠월 달, 팔월 달 요때는 그것만 봐요. 예, 집중적으로.
아, 공부법이 있네요. 그래도 방법이 다 있네.
예, 하고 이제 한 구월 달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문제만 풀어요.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기출.
음,
기출 문제를 따로 사가지고 저는 두 권을 샀어요. 똑같은 걸 두 권을 샀어요.
와, 난 그런 건 안 했는데.
예.
근데 이게 모의고사를 꼭 쳐봐야 되는 게 여러분, 저는 일 차, 이 차 나눠서 했으니까 솔직히 일 차 두 과목에 대한 부담감은 별로 없었어요.
음.
두 과목만 치면 되니까. 근데 이제 이 차 시험 칠 때가 총 네 과목인가? 세 과목, 세 과목인데 그 뭐 들어가는 법이 뭐 한 여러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 과목인데 그 공시법에 세 과목이라 가지고 과목으로 보면 다섯 과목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차부터는 모의고사를 몇 번 쳤거든요. 근데 이 차 시험, 시험 치러 가서 이게 시간이 모자라고 막 힘든 거예요, 체력이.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좀 자주 쳤으면은 이게 좀 적응이 돼 있었을 건데, 모의고사를 몇 번 안 쳐보고 가놓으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모의고사를 자주 쳐보시고 송 소장님처럼 오답 노트를 만들어가지고 그 부분만 좀 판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또 하루에 공부는 얼마나 했어요, 그러면은?
일 년, 예, 뭐
저 뭐 마지막 시험 칠 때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처음에 할 때는 첫 해에는 그게 두 개를 같이 했잖아요.
동차. 어.
그러니까는 막 구월, 시월 달에 진짜 아침부터 밤까지 공부했고 그때는.
음.
근데 이제 이 차만 할 때는 시험 치고 그냥 틀린 것만 다시 보고 하루에는 그냥 그렇게
그렇죠. 동차하면은 월화수목금 거의 다 나가야 됩니다. 맞죠?
다 나가야 되고.
예, 그게 빡세요. <laughs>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차 나눠서 했는데 예를 들어서 시월 달에 개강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한 사, 오월 달까지는 그냥 강의만 들어요. 복습 같은 건 안 하고.
그치.
저는 그랬어요.
맞아요.
사, 오월, 유월 정도까지는 강의만 듣고, 근데 이제 육, 칠월부터는 이제 좀 강의 듣고 복습도 하고, 뭐 주말에 특강도 있습니다. 학원에 뭐 상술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 삼만 원 해가지고 하루 종일 특강 해주는 게 있어요.
음,
그런 것도 들으러 가고, 그때부터는 복습하고 문제도 풀어보고, 그리고 이제 구, 시월 달에 완전히 피치를 올려가지고 하루 종일 책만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혹시나 공인중개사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나의 공부 꿀팁이 있다면, 그냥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된다.
문제 많이 풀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저 이 차 할 때 쫄아가지고 이거 떨어지면 그거잖아요.
네.
다시 일 차 쫄아가지고 저 시중에 있는 문제집 싹, 싹 다 풀었어요.
음, 아, 이분은 노력파다.
아, 왜냐면 또 저 그거 안 했잖아요. 등기법 공부 안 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 저는 그 복습할 때 인강을 막 한 세 배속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설명해 주는 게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다른 꿀팁은 없, 없고요. 어쨌든 간에 일단은 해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를 계속 하고 학원을 나간다든지 인강도 돈을 주고 끊어야 보-, 보게 되는 거지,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 머리가 좋지 않은 이상은 좀 힘들 것 같고요.
독학으로 하셨잖아요.
아니, 그 인강 봤지? 인강, 인강.
<laughs> 지자랑이, 결국 지자랑이.
아니, 아니, 인강을 돈 내고 끊었잖아, <laughs> 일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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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어쨌든 이제 또 시험이 또 이제 구 개월 정도 남았죠. 이번 연도 또 준비하시는 분들, 제, 제 주위에도 지금 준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 영상 보고 뭐 조금 도움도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안 볼 수도 있지.
음, 아, 그래요? 그분이 이 영상 안 보면.
<laughs> 그건 어쩔 수 없다. 그러면 널 도와줄 수가 없어.
<laughs>
예, 어쨌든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따가지고 또 같이 업계에서 열심히 돈을 벌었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